안녕하세요. 제주 킴스입니다. 이제 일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. 어, 요즘은 그 이제 제가 제 영상에 자주 나오는 이제 미니 단호박이라든지 내지는 뭐 초당옥수수도 있지만 올해는 좀 많이 좀 이것저것 좀 많이 심어봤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뭐 수박도 좀 심어봤고 참외도 좀 심어봤고 방울토마토도 심어봤고 고추도 좀 심어봤고 오이도 좀 심었습니다. 근데 뭐라 그러죠? 그냥 저는 이렇게 밭작물 심어본 게 처음이라서 그냥 제 생각에는 그랬어요. 뭐냐면은 심어놓고 이제 거름을 주면 된다. 잘 알아서 클 거다. 진짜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을 했습니다. 단순하게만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아시는 분도 똑같이 밀감밭에다가 똑같은 날짜에 뭘 심었는데 그거는 정말 잘 컸거든요. 매년 그분은 거기다가 뭘 심으세요. 어, 말씀드렸던 고추나 뭐 이런 걸 심는데 성장 속도가 좀 틀려요. 그래서 제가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. 그래도 우리 밭의 땅도 나쁜 편은 아닌데 왜 그럴까 고민을 하다가, 그래서 이제 위에 웃거름이라고 하죠. 거름을 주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조금 크긴 크는데 그래도 다른 데보다 성장이 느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열흘 전인가 장날에 제가 우연찮게 또 갔다가 상추를 심었어요. 이제 상추를 화분에다가 심고 그 다음에 하나는 화단에다가 심었어요. 근데 이제 좀 이상하다 싶어 가지고 저는 이제 화분에다 심은 거는 좀 작아서 그런가 잘 안 크더라고요. 근데 화단에서 심은 건 잘 크더라고요. 그냥 화단에 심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먼저 이 컨테이너에다가 심은, 화분에서 심은 거거든요. 근데 똑같은 날짜에 심었는데 얘는 한 번도 따먹지를 못했어요. 지금 오늘 이제 저녁 먹으려고 조금 땄습니다. 땄는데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이게 남자 손가락만 해도 요 정도가 제일 큰 겁니다. 지금 큰 거. 한 번도 안 따먹었어요. 이거는요. 오늘 요만한 크기로만 좀 딴 겁니다. 그러니까 사이즈가 얼마나 이제 요 정도 자랐다고 보시면 되겠죠. 요 정도.
그런데 똑같은 묘종인데 여기는 이제 제가 조그맣게 화단을 만들었는데 여기는 벌써 이 정도, 이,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에 되는 것들을 제가 지금 다섯 번째 따먹고 있어요. 예, 뭐 고기 먹을 때, 회 먹을 때 해가지고 조금 많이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지금 손바닥, 이 손마디, 이 손가락 크기만한 걸로 한 다섯 번째 따먹고 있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. 저 화분은 그래서 화분이 작아서 그런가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왜냐면 그냥 우연치 않게 쓱 지나갈 일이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곳은 제가 그 유채꽃을 심는다고 제가 그때 이제 복합비료도 치고 그 심기 전에 복합비료도 해놓고 다 했던 곳이거든요. 이제 밑거름을 주려고 한 게 아니었고 복합비료가 남아서 이제 좀 준 그, 예, 준 곳이에요. 그러니까 흙을 밭에서 퍼온 거거든요. 밭에서 퍼올 때 복합비료가 남아서 좀 섞어서 갖다 놓은 곳이에요. 그 저거는 저쪽은 그냥 생짜로 그냥 흙만 퍼온 곳이고. 그냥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게 밑거름이 된 것 같더라고요. 똑같은 건데 이렇게 생육이 틀릴, 이 성장이 이렇게 틀릴 수는 없거든요. 이건 벌써 진짜 다 이만한 크기로 다섯 번을 따먹은 거니까. 근데 지금 이제 저녁 먹으려고 따먹으려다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. 저쪽 거하고 이쪽 거하고 크기가 너무 틀려서. 물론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그 모종판에서 열두 개인가를 받은 거니까 같은 거겠죠. 예. 그래서 좀 이상하다 싶으니까, 아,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알고 있는 게 여기는 밑거름이라고 해서 그 전에 제가 복합비료랑 이제 그 유채꽃 심는다고 퇴비를 좀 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크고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아시는 분 사장님네 밭에도 그분은 이제 매년, 그분은 매년 텃밭에 그걸 심으니까 계속 비료가 들어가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제가 다시 한번, 왜냐면 그분, 솔직히 그분이랑 쟤랑 틀린 게 없었거든요. 제가 이런 걸 한 번도 안 심어봐서 그분이 어떻게 해라라고 해서 심은 거였는데도 제가 저번에 한번 영상에 올렸더니 그분이 보여준 사진하고 똑같은, 제가 열흘이나 더 빨리 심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게 많이 안 컸거든요.
아, 그래서 뭐 오늘 저 상추를 보면서 계속 머릿속에 왜 저럴까, 왜 저럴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무슨 차이 때문에 저럴까? 이런 고민을 많이 해보니까, 그래서 지금 밥 먹으면서 상추를 뜯다가 보니까 그 이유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저기는 화단에다 심은 거는 잘 크는 이유가 그 전에 이제 유채꽃 심는다고 제가 거기다가 이제 복합비료랑 퇴비랑 갖다가 한마디로 버무려 놨었거든요. 그 곳에 심으니까 쟤는 계속 잘 크는 거고, 예, 저쪽은 이제 비료를 준 거죠. 이를 이제 비료를 줬으니까 안 크길래 제가 비료를 좀 준 거거든요. 물론 저쪽에도 이제 같이 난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줬는데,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밑거름이 이래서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솔직히 그 전까지는 밑거름 이, 이런 영상을 그 유튜브에 그 농사 오래 지신 분들이 밑거름 얘기를 할 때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썼어요. 어차피 내가 심을 때 거름을 이제 주면 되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밑거름이 이만큼의 성장의 차이가 있는지 오늘이야 알게 됐습니다. 제 말이 맞을 것 같지 않으세요? 지금 상황으로는 이제 제 말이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좋은 거를 갑자기 알게 됐습니다. 물론 다들 알고 계신 <laughs> 상황이겠지만 저같이 저런 밭작물을 한 번도 안 심어본 사람한테는 이런 것들이 진짜 생소한 거예요. 예, 지금 생소해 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혹시 저처럼 잘 모르시는 분이 있다면 먼저 밑거름을 넣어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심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. 제가 그때 농협에 갔을 때 그 한번 그 상담을 했을 때도 한 이십 일 전인가 밑거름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를 제가 듣긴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밑거름이 이만큼 성장에 큰 차이를 주고 있다는 거를 어, 확인하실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오늘 큰 거를 알게 됐습니다. 네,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. 감사합니다.